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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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서 촬영 좀 해도 제가 얼굴 안 나오게.
예.
네, 하세요.
네네네.
얼굴 나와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15명씩 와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모기
채비.
그런데 뽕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뽕돌 있어야죠.
25, 30 몇 개 막 녹슨 거 가져갔어요.
그거 쓰시면 돼요.
그거 감사합니다. 뻘리지 않기를 바라며.
여기 밑걸림 없어요. 뭐 지는 뻘인데 뭐.
뻘이니까.
아, 근데 뻘에도 들어가던데 이렇게.
무조건 바뀌지.
억지로 빼려고 그러면은 터지는 거고.
예.
아,
슬슬 당겨야 돼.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막
천천히.
눕혀서.
눕혀서.
를 이렇게 갖고 왔는데
아, 상관없어요. 그냥 요 정도 쓰시면 될 거예요, 요거.
요 그래서 그냥 쓰면 되는 거죠?
30초. 이따가 제가 옆에서 같이 해드릴 테니까 그때 뻘이랑 바꿔서
아, 감사합니다.
세 개만 가져가. 무거워서.
이게 어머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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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물까지 얼음물이야 심지어. 커피도 있구나. 감사합니다. 물이 이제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다들 낚시하러 들어갈 건가 봐요. 또 민폐 끼치지 않고 꼭 숭어 잡아서 올게요. 자, 이제 들어갑니다. 가서 만나요. 짐이 너무 많으니까. 감사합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와, 내려왔다. 자, 가보자. 안 돼. 모자 벗겨졌어. 돌로 올라가야겠어. 근데 지금 괜히 뒤처지기 민폐 끼칠까봐 막 앞으로 왔는데 또 이렇게 담처럼 이렇게 또 되어 있네요. 아, 어떻게 되구나. 일단 자, 여기에서 얼른 자리를 잡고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동? 네. <laughs> 아, 이동이에요, 이동. 대장님 자리 어디예요?
되게 불편한데?
그래요?
발판이 안 좋아서 발 조심해야 돼, 발.
응. 옆으로요? 다시 이동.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으이차. 오, 좋다. 여기 훨씬 좋다.
해결하시고
네.
채비가 여기가 길고 거기 거기는 원줄, 여기는 봉돌이에요.
여기가 짧아요. 아, 여기 긴 데가 봉돌.
여기다 봉돌을 달아주시면 돼요.
네. 아, 이렇게 해놔야 돼요, 그러면? 아. 짠, 이렇게 채비를 만들어 주셨어요. 바늘 하나, 둘, 세 개. 위에는 원줄이랑 찌 달고 아래에 뽕돌. 지금 하나는 30, 하나는 25. 바늘은 진호 7호,
는 5호입니다.
찌는 5호입니다. 강화도식 3단 채비. <laughs> 계속 따라해. <laughs> 이러면서 배우는 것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혼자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정말. 자, 이제 서서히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요거 써도 되는데 이게 물려요.
네. 아, 그래서 입을 잘라버리는 거구나.
잘라버리는 게 좋아요.
네.
머리 쪽은 단단해서 굳이 그렇게 막 크게 안 써도 돼요.
네.
그리고 원래 지렁이는 꼬리 쪽부터 쓰는 게 좋아요.
네.
왜냐면 꼬리 쪽부터 상해요.
네.
꼬리 쪽 쓸 때는 좀 길게 끼는 거는 무겹 낀다고 그러죠.
아, 네. 크게. 네.
바늘을 한번 빼고 다시 넣고 빼고 다시 넣고 빼고 이렇게 하는 식으로.
바느질 하듯이. 넣고, 빼고, 넣고, 넣고, 빼고. 우와, 물 들어왔다, 어느새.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릴링을 해서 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끝까지 릴링을 계속 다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해서 여기서는 이게 대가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끄집어내야지.
네. 아, 여기 아래에서, 여기 아래에서.
예, 여기 와서.
아, 그럼 진짜 아깝겠다. 과연 오늘은 숭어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그래도 숭어 낚시 첫 도전이니까. 원래 못 모를 때 잡히던데. 숭어 채비를 배웠거든요. 오늘 무조건 한 마리를 잡고, 그리고 다음에 이제 숭어 낚시도 때에 맞춰서 해보고 싶을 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감사합니다. 지금 물이 꽤 많이 들어왔어요. 이제 여기 앞까지. 봐봐요. 여기 앞에 꽤 많이 들어왔죠, 진짜. 여기 뒤편에서는 지금 망둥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진짜 순식간에 들어온다, 물이. 그래도 이제 곧 있으면은 던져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대장님의 지시가 들어오면은 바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빨리 놓지 않고 천천히. 것 같아요? 대박. 하나, 잘 던져야 돼. 둘.
<laughs> 지금 계속 일단 감기고 있어요. 아, 이거군. 아, 눕혀서. 나와봐. 힘내. 넌 나올 수 있어. 그래, 제대로 박혔나봐요. 어? 빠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놓고 뻥돌이 다시 빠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그 원리구나. 넌 이렇게 있어. 이 친구. 자, 얘도 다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하나, 둘.
내가 던지는 데만 보고서는 이렇게 툭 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저쪽으로 너무 갔구나, 내가. 됐다. 찌가 하나가 사라졌어요. 안 보여. 네. 화이팅! 어우, 시원하다. 우와! 저쪽에서는 지금 망둥어를 잡았나봐요. 박수! 나에게도 와주렴. 숭어야. 오늘 숭어회 먹어야 돼. 제발 낚여주라. 왠지 고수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숭어들이 이쪽으로 많이 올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뻘일밭이었던 이곳도 잔뜩 찼습니다. 이게 뭐가 입질인지 물살인지를 모르겠어. 아, 한 번에 팍 이게 있어요? 잘 보고 있어야겠네. 숭어 올 거야? 와줄 거야? 어? 입질이 있었던 것 같은데 땡겨면 되나? 아니네, 아무것도. 방금 훅 들어갔는데. 박수! 아무것도 없어. 바로 채면 안 되는군요. 네.
기다려야 돼요.
아, 좀 기다렸어야 됐네. 앞으로, 앞으로. 하나, 둘. 어? 어? 양쪽 단데? 어? 어? 어떻게 언제 집어야 되는 게? 한 번만 더 하면 들어버릴까요?
있어요.
거기 있어요? 들어요? 대박.
그런데 캐스팅하지 말고 그냥 잡으세요.
아, 네. <laughs> 우와, 망둥어 2마리 1타 쌍피. 예! <laughs> 와, 손맛 봤다. 네, 그거라도 가져가야죠. <laughs> 이제 숭어가 나올 거예요. 느낌이 좋았어. 룰루, 룰루, 감사합니다. 진짜 오랜만에 손맛 봤잖아요. 망둥어. 크기도 꽤 괜찮았다고요. 이제 숭어와, 숭어, 숭어. 다시 한번 캐스팅 얼른 빨리 날려봅시다요. 안 돼!
<laughs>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야. 네. 감사합니다. 뒤에 사람 있나 보고. 둘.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좀 잡아요!
오! 어? 망둥어 아닌데요? 우와, 저 보고 처음 봤어요, 지금. 쟤 부푸는 거 아니에요, 걔? 망둥어 한 마리죠, 아래는. 보고 들어오면 복이 들어오는 거다. <laughs> 감사합니다. 매운탕이나 끓여 먹어야 되겠구만요. 망둥어 두 마리 있고 지금 아직 숭어는 안 왔습니다. 숭어가 곧 올 거라고 믿고 있어요. 망둥어는 금지체장 없죠? 아오, 제발 숭어 새끼라도 나와라. 우와, 대박! 박수! 와! 취재 나갑니다. 역시 대장님이셨어. 숭어를 실제로 보다니, 우와, 진짜 커! <gasps> 지금 이렇게 큰 물고기도 일단 처음이에요. 우와, 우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진짜 대박이다. 우와, 이게 얼마짜리야, 이게. 우와, 와, 축하드립니다. 와, 대박, 대박. 완전 소름 끼쳤어. 와, 완전 진짜 크기에 압도당했어. 진짜 대박이다. 내 생에 저렇게 큰 숭어를 본 적이 있었나? <laughs> 진짜 엄청납니다. 와, 최고, 최고. 나의 스승님이 이렇게 잡으셨으니 나도 뭘 잡을 수 있을 것이야. 화이팅. 네, 충성! 이렇게 갈아줍시다. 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망둥어! 역시 보시지 않아도 다 알아. 둘, 헛! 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이 던져주십니다. 와우. 망둥어도 지금 몇 마리째세요? 물살인지 입질인지 뭐가 왼쪽에 살살살살 하는 것 같은데? 그쵸? 네. 그게 숭어. 아, 근데 하늘 진짜 예쁘다. 역시 가을 하늘. 이제 앉았어. 드디어. 이게 입질인지 알 수가 없어.
대박. 아까 그 숭어, 우와, 내 낚시 인생 처음 <laughs> 현지회예요, 현지회. 와, 이 재미로 하시겠다. 진짜 손맛 많이 보시는 분들은. 제가 잡진 못했지만 숭어 회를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우와, 어마무시하던 그 숭어의 위대함은 저리 가고 달콤해 보이네. <laughs> 덕분에 숭어회까지. 사람들이 되게 멀리 멀리 있어가지고 한 잔씩 드리기에도 이제 1시간 걸리겠네.
개중엔 또 안 먹어, 나 낚시할 거야 그런 분들 계세요.
<laughs> 와, 근데 진짜 숭어가 잡히다니.
왜 숭어를 못 잡나 모르겠네 나는.
<laughs> 아, 부럽다. 그래도 바로 옆에서 봤어요, 저. 처음 봤어요. 그렇게 큰 물고기를 지금 옆에서 황어 빼고. <laughs> 초장까지 대박. 우와, 잡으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오셨군요.
그럼요.
야, 멋지다.
초고추장이 모자랄 정도로 잡을 거라는 생각하에 왔는데 이리 와서 한 점 적대.
<laughs>
제가 네,
이야, 한번 먹어볼게요. 이야, 대박.
이쪽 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야, 짠. 짠. 대장님이 대장님 하셨습니다. 너무 맛있다. 오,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저 한 입만 더.
드시고 계세요?
아, 진짜요?
초고추장 하나씩 발라서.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대장님 옆자리여가지고 옆자리의 특권으로 지금 참 저기도 잡으셨다. 하지만 잠깐만요, 여러분. 저 이거 한 입만 먹고요. 짠. 먹자 여기에서 먹네. 숭어 먹네. <laughs> 짠. 아. 너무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이렇게 살이 쫀득쫀득할 수가 있구나. 원래 숭어회를 진짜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숭어가 쫀쫀하고 맛있는지 몰랐어. 원래 숭어도 맛있는데 맛이 아예 더 달라요. 저기 옆에도 드려야 되니까 저는 여기까지만 먹어야겠어요. 아, 너무 맛있어. 너무 소중해. 두 조각이었지만 너무 소중해. 회수했다가 다시 던져보도록 해야겠어요. 왼쪽 거는 대장님이 던져주신 거라고 다시 한번 던져봐야겠어요. 이걸 진짜 멀리 날려주셨지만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맨날 혼자서 하다가 또 다른 분들한테 또 배우면서 하니까 또 유익하고 너무 재밌네요. 숭어 낚시는 제가 혼자 나가가지고 해도 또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잡혀야 돼. 포인트는 너무 한적하고 좋네요. 단점은 화장실이 없어요. 짠. 노란 햇빛이 들어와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또 게다가 해가 뒤에서 이렇게 지고 있어가지고 초릿대 바다 볼 때 눈부시지 않아서 좋아요. 여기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풍경 보는 재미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지만 요즘에 조과가 좋지가 않아가지고 꼭 잡고 가고 싶다. 대상어종은 성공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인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나에게 와줄 것인가. 제발 숭어 잡게 해주세요. 진짜. 뭐야? 대장님! 아니 입질이 있어가지고 딱 했는데 그냥 박힌 것 같아요.
뭐 달려있느냐 안 달려있느냐.
네, 맞아요. 근데 진짜 초릿대가 갑자기 푹 밀었어요.
그래요? 진짜로?
진짜로. 망둥어가 지금 몇 마리야? 아니야, 괜찮아. 손맛 본 게 어디야? 뭐야? 바닥에 지렁이가 떨어졌어.
지렁이 다 떨어졌어요. 다시 해야 돼요.
아,
본 것만 2개 떨어졌는데.
이제 한 캐스팅 몇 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장님?
두 번?
피해 별로 없어. 파이팅! 뻘이 박혔다.
물이 나중에 또 이제 땡길 때도
응. 아, 가위를 같이 잡고요, 줄이랑. 아. 와, 대박.
거의 논다고 그랬더니 결국 잡혔어. 저쪽에는 앞에서 계속 찌는 데서 놀더라고요.
응. 오.
야, 이러면은
저기도 잡았고, 우와, 저기도 엄청 크다. 뭐야, 이거. 이야, 진짜 대박이다. 저쪽에서 한 마리 잡으셨고, 왕큰 거 잡으셨고, 왕큰 거 잡으셨고. 지금 6시 넘었어요? 안 돼, 나 못 가. 먼저 가세요들. <laughs> 지금 다들 잡고 계시고 제 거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망둥어만 있을 뿐.
어우, 그래서 발톱 나간 것 같아.
아유, 어떡해요?
아, 여기 조심해야 되는데. 아,
어떡해.
숭어 손맛을 봤어야 되는데.
아유, 그니까 말이에요.
어디라고 했죠?
유튜브 먹자낚시요.
먹자낚시?
네. 와, 감사합니다.
구독했어요.
<laughs>
기다려보세요. 이거를 닦아줄게.
오늘의 조과 망둥어 4마리, 그리고 대장님께 증여받은 망둥어들. 이거 가져가서 매운탕이라도 끓여 먹어야겠어요. 일단 나가가지고 시상한다고 하니까 구경하면서 박수 쳐드리고 철수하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내려가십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최고, 최고, 최고. 근데 어떻게 청개비로. 멋져요, 멋져요. 축하드립니다.
목장님 언제 잡습니까?
아,
숭어랑 혹시 드릴까요?
숭어, 숭어요.
네, 숭어.
우와. 이야.
오늘은 수산시장 가시겠네.
아, 오늘 수산시장 안 간다. 카드채비 안 쓴다. <laughs> 카드.
가는 길에 회 떠주는 게 있어요.
어?
5,000원이면 되니까.
어디 있어요? 이따가 알려주세요.
네.
지금부터 시상하겠습니다. 오늘 최대어는 52cm의 모트님.
우와!
2등은 대장님.
형님 연장에서 안 나와요. 아, 숭어 맛있더라고요. 아까 먹어보니까.
축하드립니다.
아물 김포 천원님.
야,
박수!
4등은 무조건 사람.
야!
첫 숭어, 첫 숭어.
야, 감사합니다.
우와!
축하드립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유튜브가 곧 나왔네.
아, 그리고요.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야. 아, 여러분. 숭어를 지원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히 지금 받아서 갑니다. 가는 길에 회 떠가지고 집에 가서 맛있게 회 먹어보려고요. 예, 신난다. 회 먹으러 가요, 우리. 안녕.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안녕.
키로 200 나가요. 6,000원.
기준밥은.
밤도 좀 챙겨주세요. 숭어밤.
네, 드십지 아시네요.
와.
이것도 많이 나가네.
요거는 지금 4,000원 나와요. 기본 5,000원 만든 게 4,000원만 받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 해서 그럼 10,000원 되겠습니다요.
감사해요. 맞아, 맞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맛있게 먹을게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와, 회 떴어요. 집에 빨리 가서 회 먹어요. 고고! 짜잔, 짜잔, 숭어입니다.
숭어 직접 잡은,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현장에서 직접 잡아주신 숭어를 이렇게 떠왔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손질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일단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그리고 이 숭어를 기증해주신 된장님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잖아. 짜란 짜란. 보이시나요? 자, 처음은 무조건 간장과 와사비 조합으로 가야 돼요. 갑니다. 이보다 고소할 순 없어. 숭어가 살이 엄청 달면서 고소해요. 식감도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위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걸 무슨 부위라고 했는데 좀 약간 특별한 부위 같아요. 초장에 찍어서 식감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식감이 아삭아삭하면서 꼬득꼬득한 게 진짜 일품입니다. 이 부위는 되게 귀한 부위인가 봐요. 딱 두 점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진짜 굉장히 맛있습니다. 먹어볼게요. 이 부위가 사각사각하면서 훨씬 달콤한 맛이 납니다. 오, 맛있어요. 이번에는 초장. 숭어 너무 맛있다. 이것도 강화피싱 정모에서 받아온 겁니다. 맛있어. 아, 맛있어. 너무 다 맛있잖아. 너무 힐링이잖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간장과 와사비 조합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 맛이 좀 다른 생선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고소한 맛이랑 단맛의 그 적절한 그 맛의 그 조합과 또 바로 잡아서 그런 건지 아주 신선한 이 맛. 숭어뽕 맞았는데요. 저 잡진 못했으나 이 맛으로 숭어뽕을 맞았습니다. 또 숭어 낚시 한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오늘 강화피싱 정모에 나간 덕분에 숭어낚시 어떻게 하는지 채비도 선물 받았고 방법도 잘 배웠으니까 다음에 강화도에 또 숭어 낚시를 한번 하러 더 다시 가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또 숭어 낚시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신 그리고 이렇게 또 촬영 협조해주신 강화피싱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낚시 여행에서 만나도록 해요. 다음 낚시 여행은 이번에도 가을 제철인 땡땡땡을 잡으러 갑니다. <laughs> 제가 처음 도전해보는 낚시 장르거든요. 가서 재미있게 낚시 여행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또 다음 낚시 여행에서 재미있게 낚시하고 맛있게 먹는 낚시 여행 함께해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낚시 여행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